푸꾸옥 바다가 너무 맑네? 나 좀 봐라. 밤에 저 딸랑이랑
엉덩이랑 사진 찍을래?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? 부러진 소리 났어. 자, 저희는 브런치를 먹으러 왔습니다. 샐러드. 샐러드와 반미. 이거 초코.
털 들어갔다.
뭐야, 누가 털러놨는데? 이거 빼, 빼, 빼. 맛있는데요? 그리고 털도 맛있고. 이 털이 사실 좀 짭짤한 맛이 나는 거 아니야? 육포 같은 느낌이잖아.
포크잖아, 맞아.
잘못 봤나? 이만 사천 동이겠지?
이십사만 동이야?
<laughs> 만 이천 원짜리 반미인데 한국보다 더 비싼 것 같은데요?
진짜 한국에 아껴 먹어. 꼭꼭 씹어서 모든 맛을 다 느껴.
이렇게 비쌀 줄 알았으면 이렇게 많이 안 먹었죠. 그러면 저는 좀 이따 나중에 먹기 위해서 주머니에 넣어놓겠습니다. <laughs>
아, 안 먹을 수 있었는데 강동구 때문에 먹는 거야.
조금이라도 늦지 않았어. 내 입에 넣어도 돼.
푸꾸옥 바다가 너무 맑네?
푸꾸옥 물이 너무 맑습니다. 우기인데도.
진짜 송사리 보이시나요? 넓은 바다와 흰 천 하나만 있으면 난 어디든 갈 수 있어. 나 좀 봐라. 이렇게 육중한 소리 내면서 와.
어. 나 잡아봐라.
너무 낮은데, 근데?
하지만 못 넣었는데. 와.
아주 여유롭고 좋네요.
여긴 어딘가요?
세상에서 가장 긴 케이블카를 타러 왔습니다. 되게 빠르다. 저희는 세상에서 게, 가장 긴 케이블카를 타고 푸꾸옥 썬월드에 왔습니다. 아주 나는 말을 못하는 것 같아. <laughs> 지금 발음 하나도 다 틀렸어. 하나도 다 틀렸어가 뭐야?
술잔이 식기 전에 돌아오겠소.
<laughs> 왜 비키니를 입고 나오시나요?
저거 그거야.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우주선 같은 데서 발판 사라져서 슉 내려오는 거.
응.
꺽소리도 못하고 탔어. 어! <laughs> 하면서. 세수하고 오셨어요?
네, 이거 완전 무서워요. <laughs> 뭐야? 샤워하는 게 다 보이잖아?
뭐라고?
샤워하는 게 다 보여.
Yes.
아, 그래서 저기.
오.